And the grass is always greener on the other side. Maybe you should come take a trip sometime. Oh, you seem keener when they turn to night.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패션에 관련된 아주 좋은 앱 어플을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요. 항상 옷을 사도 사도 내일 뭐 입을지 고민이 되고 또 사도 사도 옷이 없잖아요. 뭐가 있는지도 모르겠고 그런 고민을 해결해줄 그런 앱이에요. 이 스타일봇은 내가 가지고 있는 옷을 직접 촬영해가지고 옷장 안에 넣어둬서 가상으로 입혀볼 수도 있고 내 옷장에 있는 옷들과 쇼핑몰 추천 코디를 통해서 더 예쁜 그런 코디를 추천해주는 그런 서비스도 있어요. 먼저 앱을 깔고 가입을 하면 이렇게 See유니님의 유니크한 가상 옷장을 만들기 위한 스타일 분석을 시작합니다. 일종의 테스트? 그런 테스트가 있어요. 이렇게 스타일 둘 중에 고르라고 픽하라고 나와 있네요. 이 둘 중에서 저는 제가 원하는 거 픽을 계속 해볼게요. 굉장히 해외 뭔가 셀럽들인 것 같은 그런 분들이 있어요. 난 청바지. 여기 여성스러운 거? 그리고 핑크지만 기장이 너무 긴 플레어는 별로 안 좋아해서 요걸로. 요거? 오, 꽤 많네요. 요거. 고민이 되는데 그냥 베이직한 거? 요거? 요거? 오, 생각보다 많네. 이렇게 끝났어요. 헉, 저는 듀얼 감성형, 감성형도 아니고 갬성, 듀얼 감성형이 나왔네요. 자유로운 감성을 조화롭게 즐기는 traditional unisex 스타일. 오, 저는 그런 스타일인가 봐요. 오케이. 이제 이렇게 초기 화면에 들어가면 이런 아바타가 있는데 여기 내 옷 등록하기가 중앙에 있어요. 이걸 눌러주면 직접 촬영하기, 갤러리 불러오기 이렇게 있네요. 촬영을 할 때 주의해야 될 점이 있더라고요. 옷걸이를 제거해주고, 왜냐하면 이 캐릭터가 그대로 입혀지는 거기 때문에 옷걸이를 제거해야 되고, 그리고 옷을 바닥에 자연스럽게 펼친다. 그리고 주름이 안 생기게 되도록이면 잘 펴서 찍어주시고, 그리고 소매는 펼치고 겨드랑이 부분이 어색하게 튀어나오지 않도록 안쪽으로 잘 넣어주세요. 그러면 한 두 가지 정도를 옷을 촬영을 해서 한번 내 옷장에 넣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옷걸이를 제거하고 바닥에 이렇게 펼친 상태에서 내 옷 등록하기, 직접 촬영하기 이렇게 찰칵, 그리고 Use Photo 이렇게 눌러주면 옷의 방향을 확인해주세요. 그러면 완료! 그럼 이렇게 분류 결과 스커트, 제니가 맞게 분류했나요? 확인! 그러면 이렇게 실루엣, A라인, H라인, 펜슬 스커트, 머메이드 이렇게 다양하게 모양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H라인, 기장은 미니, 시즌은 겨울, 여름 빼고 다 입을 수 있어. 여름 빼고 다 입을 수 있는 spring, fall, winter 이렇게 선택을 해주고 컬러도 그레이, 패턴, 체크. 브랜드는 그냥 보세라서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저장을 해주면 기다립시다. 성공적으로 등록되었습니다. 이렇게 뜨거든요. 그럼 여기 스커트에 조금만 기다리면 입혀볼 수 있어요. 이렇게 뜨거든요. 그럼 시간이 지나면 제가 미리 등록해놓은 이런 식으로 스커트가 뜨게 돼요. 같은 방법으로 가디건도 주의사항을 신경 써서 겨드랑이 부분 이런 거를 정리를 잘 해가지고 한번 촬영을 해볼게요. 목걸이를 제거하고 단추 같은 거를 잘 채워주라고 했으니까 단추를 이렇게 채우고 겨드랑이 부분이 입혔을 때 울지 않게 예쁘게 정리를 해서 이렇게 Use Photo를 누르면 방향 완료! AI 제니가 분석 중입니다. 이렇게 뜨면 이렇게 찍었더니 top! 제니가 맞게 분류했나요? Top 가디건이니까 아우터 말고 전 top으로 넣을게요. 확인! 그러면 실루엣 slim loose, 약간 슬림하면서 loose인데 loose fit으로 하고 기장은 crop, 네크라인은 V, 소매는 긴팔, 시즌은 여름 빼고 다 화이트 잘 되어 있고요. 패턴은 딱히 없어가지고 그냥 선택을 안 할게요. 자라나 보세 이런 브랜드를 적을 수 있는데 이것도 그냥 보세여서 안 적고 성공적으로 등록되었습니다. 여기도 이제 조금만 기다리면 입혀볼 수 있어요. 이게 시간이 지나면 이 옆에 제가 해둔 것처럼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이게 촬영하고 그런 게 굉장히 복잡하고 번거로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되게 간단하게 그냥 촬영만 하면 옷장에 들어가니까 너무 편하고 괜찮은데요? 자, 이제 촬영을 마쳤고요. 내 옷장에 들어가 보면 내 옷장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My Closet 옷장이 나오죠? 분류를 top과 스커트에 넣었으니까 이렇게 top에 들어가 보면 이런 식으로 가디건이 들어가져 있고 또 스커트 들어가 보면 이런 식으로 스커트도 들어가져 있네요. 제가 찍지 않은 그냥 기본적인 아이템들도 다 옷장에 있어가지고 이런 비슷한 옷들은 하나쯤은 다 갖고 있을 만한 그런 옷들이어서 따로 넣지 않아도 이런 거는 사실 하나쯤은 다 있잖아요. 청치마나 H라인, 플레어 이렇게 자물쇠를 걸어놓은 제품은 내 옷장 옷 입히기에서 블럭 처리가 된다고 하네요.
다시 누르면 다시 이렇게 생기고, 이런 정리를 통해서 시즌마다 이제 겨울이 지나가고 있으니까 겨울 옷들을 블럭 처리해가지고 내 옷장 옷 입히기에서는 보이지 않게 그렇게 정리가 가능하니까 너무 편리한 것 같고, 여기 이제 동그란 버튼 내일 뭐 입지? 라고 써있는 이 버튼을 누르면 이제 이렇게 옷 입히기가 시작이 돼요. 아까 블럭 처리한 제품은 여기서 사라져 있어요. 저는 블럭 처리를 안 했으니까 이렇게 top에 들어가면 이렇게 가디건 제품도 있고, 또 스커트를 눌렀더니 이렇게 아까 찍은 스커트도 들어가져 있네요. 한번 입혀볼까요? 이게 레이어드도 가능해서 이렇게 레이어드를 누르면 이게 가디건이기 때문에 안에 이런 나시를 입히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나시를 입혀주고 그 위에 가디건, 다음에 스커트까지 이렇게, 아, 스커트를 더 밑으로 입어야겠구나. 그러면 가디건을 빼주고 다시 가디건을 입어주고, 오, 오케이. 신발도 신기고 가방도 들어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저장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저장을 하고 이 옷은 my page에 들어가면 내 코디에 이렇게 저장이 돼요. 그래서 이 코디를 날짜별로 설정을 해서 이날엔 내가 뭘 입겠다 이렇게 날짜별로 scheduling을 할 수 있어요. 이번에는 제가 등록한 이 가디건이랑 같이 어울릴 만한 코디를 추천받아 볼게요. 옆에 도움받아 코디하기 이 버튼 있잖아요. 요걸 눌러주면 어떤 추천을 원하시나요? 내 옷으로만 신상품과 함께 이렇게 뜨네요. 내 옷으로만 이렇게 세 가지 착장을 보여줘요. 되게 예쁘게 코디를 잘해준다. 이렇게 셔츠를 바깥에 꺼내 입고 이런 크롭 가디건을 이렇게 코디할 줄은 생각도 못했는데 AI가 추천을 굉장히 옷 코디를 잘해주네요. 이 코디가 마음에 드니까 내 코디에 저장 이렇게 누르면 이제 홈 화면에 이렇게 바뀌고 my 내 코디에 아까 거랑 같이 등록이 되네요. 이 옷을 내 옷으로만이 아닌 쇼핑몰 추천을 한번 받아볼게요. 앞에 신상품과 함께 이렇게 누르면 앱 자체 내에서 등록되어 있는 쇼핑몰 코디로 이렇게 해주는데 다 진짜 너무 괜찮다. 옷 코디를 눌러보면 어떤 건지 얼만지 이런 정보, 가격 정보까지 다 나와 있어요. 이것도 마음에 드니까 저장을 해야겠어. 그러면 내 lookbook에 또 이렇게 등록이 되고, 오. 그리고 여기 홈에서 스토어 여기를 눌러보면 쇼핑몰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라 이렇게 눌러서 자라의 요 드레스, 원피스를 클릭을 해볼게요. 클릭을 하면 이렇게 가격 정보까지 나오는데 핏을 누르면 이렇게 추천을 해줘요. 내가 고른 이 옷과 어울릴 만한 그런 아이템들로 코디를 해줘서 너무 괜찮네요. 그래서 이 제품을 이렇게 장바구니까지 넣을 수 있어요. 이게 내 옷장에 있는 옷들을 사놓고 몇 번 입으면 까먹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이렇게 그때마다 새로운 옷들, 그리고 자주 입는 옷들을 찍어가지고 이렇게 놔두면은 아, 내가 이 옷이 있었지 이러면서 코디까지 해주니까 너무 좋은 것 같고, 또 AI가 추천을 해주는 거다 보니까 좀 예쁘게 안 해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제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이렇게 오히려 입고 싶을 정도로 코디를 너무 잘해줘가지고, 특히 아까 이렇게 레이어드 해가지고 추천해줬던 이 코디는 진짜 이렇게 제가 그대로 입고 싶을 정도로 너무 예쁘게 코디를 잘해준 것 같아요. 너무 괜찮은 그런 앱이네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유용한 패션 앱을 통해서 내 옷장 관리를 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안 입는 옷들을 좀 정리를 하고 좀 찍어가지고 옷장 정리를 해보고 코디도 좀 추천을 받아야겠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When they turn to night.